자, 방송합시다. 오늘 6월 29일입니다. 29일 신문 브리핑입니다. 조선일보부터 보죠. 자, 1면입니다. 탈원전 신재생이라는 장밋빛 함정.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문 대통령 미국으로 3박 5일 일정 시작. 정상회담 관련 이야기죠. 형주씨 안녕하세요. 자, 서울시 교육청 자사고 외고 국제중학교 5개 학교 모두 재지정했다고 합니다. 재평가 결과 취소 기준을 넘었다고 하네요. 자, 이면입니다. 촛불 2달 만에 또 릴레이 거리 투쟁, 민노총 관련 이야기입니다. 정부 정책 못 기다려 내달 8월 8일까지 사회적 총파업. 자, 3면입니다. 태양광 발전하기에는 곡도가 좁고 풍력 발전하기에는 바람이 약하다. 예, 탈원전 정책 관련한 이야기고요. 4면입니다. 인권 칼 빼든 미국, 중국의 무역 칼까지 만지작. 예, 미중관계 관련한 이야기고. 사드 한미정상회담 비공식 테이블에 오를 가능성. 아까 제가 오면서 이제 들은 라디오에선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은 정상회담 중에 사드는 주요한 건이 아니다. 그 사드보다는 경제에 관련한 이야기에 많은 그게 있을 것 같다, 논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었었는데 조선일보에서는 이걸 또 비공식 테이블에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부각시키고 있네요. 오면입니다. 처벌 안 받고 기록도 안 남고 송영무 만취운전 하늘이 도왔나. 그러면 이거는 반대로 물을 수 있는 거죠. 그 처벌도 안 받고 기록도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해서 이 사람들이 이걸 알고 청문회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지난번에 그 안경환인가? 고양반 그 40년 전 이야기 가지고 시비 걸던 거 기억하시죠? 그죠? 그 생각하면은 물론 뭐 송영무의 음주운전이라는 게 타당하냐라는 이야기 이전에 이야기는 내가 못하겠습니다만은 저 반대로 청문회에 계속 이제 발목을 잡고 있는데, 발목 잡고 이제 인선의 발목을 잡고 있는데 이제 거기서 나오는 증거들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들인지 전 되게 궁금하다고 생각이 합니다. 일단 두고 보겠습니다. 뭐 조선일보 기사는 조선일보 기사니까. 자, 넘어가고요. 6면입니다. 김상곤 후보자의 전향 넘어가고요. 8면 국민의당 이참에 새길 새 얼굴 찾자 안철수는 침묵. 이거 문준용 관련해서 그 증거 조작 관련한 이야기죠. 이유미가 지금 가장 말선에 있는 이유미가 영장 실질심사 중이라고 합니다.
구속할지 안 할지 뭐 그런 걸 결정하겠죠, 그죠? 근데 그거하고 별개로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조선일보가 어제 요 보도가 나자마자 곧장 그걸 했습니다. 딱 그걸 타겟을 바꿨어요. 원래는 계속 이제 문준용에 대해서 지랄병을 하다가 거기에 대해서 이게 증거가 조작이다라는 말이 나오자마자 말머리를 돌려가지고 이번에는 국민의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근데 국민의당 공격하지 이제 안철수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또 뭐라고 이야기하진 않고 있어요. 잘 두고 보십시오. 이거 어떻게 언론이 족같이 구는가, 얼마나 간사하게 굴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김기춘 이야기 하나 있고요. 넘어갈게요. 뭐야 이건. 신면 뭔데 이거. 산재심사 날 잡혔습니다. 총알 준비하세요. 산재 관련한 이야기네. 기업형 브로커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그 산재를 부풀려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그런 놈들이 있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요런 얘기 있습니다. 양승태 대법원장 판사회의 상설화 받아들이겠다라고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나온 건데, 재조사는 수용하지 않지만 어쨌거나 그 판사들의 법관회의인가? 무슨 회의지? 법관 대표회의구나. 요걸 이제 상설기구로 만들어라 라고 했다는 그 판사들의 요청에 대해서 받아들이겠다고 했답니다. 예. 그래서 판사회 쪽에서는 또 그 판사들은 또 이제 그걸 어떻게 하면 상설기구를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12면입니다. 세월호 리본이 있는데 제2연평해전 용사들 기리는 것은 왜 없죠? 예, 이것도 넘어갈게요. 자, 14면. <clears throat> 생활은 내 집처럼, 관리는 병원처럼, 일본 치매 그룹홈. 이건 뭐지? 자, 16면. 귀신도 놀랄 망우리 공동묘지의 변신. 서울 쪽 이야기죠. 넘어갈게요. 왜 이렇게 안 넘어가냐? 신문지 좀 좋은 종이로 좀 만들지, 이 새끼들. 뒤쪽은 국제면인데 국제면 별거 없고 문화면도 별거 없고요. 넘어갈게요. 자, 오피니언 봅시다.
자, 오피니언입니다. 34면입니다. 건보 40년 이후 건강보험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보건복지 전문 기자가 쓴 글인데, 77년 건보 체계는 이제 한계에 도달했다. 무엇보다 돈 낼 사람이 줄고 혜택 받을 사람이 크게 늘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마 전문 기자가 썼으니까 내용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양상우이가 쓴 글입니다. 대통령의 엉터리 탈원전 연설. 나라가 답답하다. 부제는 이렇습니다. 핵심 내용 다 엉터리인 대통령 탈원전 연설문. 공약도 비전문가들 작품. 광우병 공포 보는 듯한 대통령 원전 공포. 일본도 아닌 한국에서 이 무슨 평지풍파인가. 양상우 이 집은 그 고리 원전 앞에 있나? 아니면은 이 새끼는 그 저기 멀리 서울에서 그냥 평화롭게 살고 있나? 잘 모르겠네. 자, 인천에 혹시 뭐 원전 짓는다 그런 소식이 있습니까? 난 지었으면 좋겠는데. 자, 35면입니다. 사설 보죠, 사설. 뭐 다른 건 그렇고. 자, 문 대통령 워싱턴에서 사드 논란 완전히 잠재워야. 자, 송영무 청문회 국방장관 후보가 이렇게 없나? 정부의 누구도 설명 못하는 탈원전 다음에 대비책. 예, 이것도 넘어갈게요. 자, 조선경제는 뭐 특별한 얘기가 있겠습니까? 요런 얘기 있습니다. 이면인데, 현행법안에서 공정위의 all court pressing. All court pressing이라는 말은 이제 농구 용어예요. 다른 스포츠에 쓰는지는 모르겠는데 농구 용어인데, 이제 모든 방면에 대해서 그 압박을 가하는 그런 수비를 all court pressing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힘을 비축해 두는 게 아니고 힘을 쭉 쓰면서 모든 면에서 다 이제 파상 공세를 가하는 거를 all court pressing이라 그러는데, 공정위가 활동을 잘한다 뭐 그런 말이지 결국에는. 관련법 개정 등에 시간 걸리자 모든 수단 총동원 재벌개혁. 예. 한번 읽어보십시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조선경제는 뭐 별거 없고요. 뭐 기대할 신문에 기대해야겠지. 자, 그렇습니다. 이번엔 한국일보 봅시다. 노동 문제는 특별하게 없네요. 그냥 뭐 다들 탈원전 소식이 제일 크고, 인사 문제 가지고 지금 한 두 달째 지금 계속 신문에서 우려 처먹고 있지 않나?